안녕하세요. 효초TV입니다. 오늘은 중년과 노년 생활을 병들게 하는 골다공증에 탁월한 깻잎 효능을 극대화시켜 먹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치아와 잇몸뼈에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청양에 살고 계시는 71세 박순천님께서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박순천님은 살짝 넘어졌는데 엉덩이뼈가 골절되고 치아가 부러졌다고 하십니다. 엉덩이뼈 골절 수술을 하고 3개월 정도를 고생하셨다고 하며 추가 병원 검진 결과 칼슘과 철분이 부족하고 골다공증이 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치아가 자꾸 흔들리고 깨져서 빼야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또한 잇몸뼈에 골다공증이 생기면서 그렇다는 진단을 받아 치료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또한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도 같이 먹고 있으며 그 중에 깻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깻잎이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고 잇몸뼈나 엉덩이뼈에 구멍이 뚫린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인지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과연 깻잎이 치아 건강과 골다공증으로 구멍난 뼈를 채워주는 음식인지 궁금합니다.
엉덩이 뼈에 골절이 생기고 치아가 자꾸 빠진다면 걷지 못하고 먹지를 못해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겁니다. 저희 장모님께서 골절이 생겼을 때 얼마나 힘든 것인지 겪어봤기에 힘든 마음에 공감하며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농업종합정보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깻잎 속에는 칼슘과 비타민 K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밀도를 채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때문에 질문자님께서 치아 건강과 잇몸뼈나 엉덩이뼈 등 우리 몸의 뼈 건강을 위해 먹는 깻잎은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깻잎은 조리하고 먹는 방법에 따라서 효능과 효과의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같이 먹으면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에 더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중년과 노년으로 갈수록 골다공증이 없고 뼈가 튼튼한 것은 100세 장수시대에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깻잎은 옛부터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고 뼈를 강화시켜준다고 하여 식탁의 명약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깻잎 속에는 칼슘, 마그네슘, 철분, 비타민 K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철분을 시금치보다 2배 이상 함유하고 있으며 하루에 깻잎 30g을 섭취하면 철분 양이 충족될 정도입니다. 이로 인해 빠져나가는 골밀도를 막아주고 채워줘서 골다공증을 개선하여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깻잎에 함유된 비타민 K 성분은 우리 몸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뼈 노화의 원인 물질 중에 하나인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 그리고 치아 주변 잇몸뼈의 염증과 통증, 관절염증과 통증을 완화해주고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 중년과 노인들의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깻잎 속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종류인 루테올린 성분은 체내 염증 완화와 항알레르기 효과가 있는데요. 이는 환절기 중년과 노인 어르신들께 많이 생기고 있는 기침과 콧물, 재채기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깻잎에 포함된 피토르 성분은 각종 암세포와 병원성 세균을 억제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하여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깻잎과 같이 먹으면 뼈에 좋은 음식은 검정콩 서리태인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검정콩 서리태 속에는 뼈를 강화시켜주는 칼슘, 마그네슘, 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깻잎 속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뼈 건강에 좋은 성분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급상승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골다공증 때문에 뼈에 구멍이 생기지 않도록 골밀도를 유지하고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검정콩 속 이소플라본은 칼슘의 흡수를 높이는 비타민 D의 활성에 관여를 하여 중년과 노인, 갱년기 여성들의 골다공증 예방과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노후 생활을 병들게 하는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깻잎 검정콩 주스 만들기 알려드립니다. 재료 준비는 깻잎 20g, 검정콩 25g, 물 300ml를 준비합니다. 깻잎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10분 동안 물에 담가 잔류 농약 성분을 제거하여 잘게 잘라줍니다. 검정콩은 물에 두세 번 씻어 물 300ml를 넣고 6시간 이상 불려줍니다. 솥에 불린 콩과 물을 모두 넣고 물이 끓어오르면 5분 정도 끓여 깻잎을 넣고 1분 더 끓입니다. 믹서에 깻잎과 끓인 콩, 물을 모두 넣고 갈아줍니다. 이때 깻잎과 콩에 함유된 골다공증에 좋은 성분들이 100% 가깝게 흡수되도록 곱게 갈아 생체 이용률을 높여줍니다. 중년과 노인의 뼈 건강에 좋은 음식 깻잎 검정콩 주스 먹는 법 알려드립니다. 늦은 시간을 제외하고는 하루에 한 컵을 공복에 한 번 먹습니다. 위장이 약한 사람은 식후나 식사 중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맛이 어떠세요?
맛은 깻잎에 검정콩을 넣으니 담백하고 향이 좋습니다. 중년과 노인들의 생활에서 잇몸뼈와 엉덩이뼈 건강은 장수와 직결됩니다. 구멍난 뼈에 골밀도를 채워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이니 골다공증이 걱정된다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꼭 들깨를 먹는 그런 맛이 납니다. 맛있어요.
구멍난 뼈의 골밀도를 보충해주는 깻잎 효능 3가지 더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식중독 예방에 좋은 음식입니다. 깻잎 속에는 페릴라케톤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독특한 향을 내며 강력한 항균작용이 있어 세균이 증식하는 것을 억제하여 위와 장에 침투한 식중독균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됩니다. 때문에 식중독균이 많이 활동하는 환절기에 깻잎을 먹는다면 식중독 예방에 좋습니다. 두 번째는 체중 감량에 좋은 음식입니다. 깻잎 속에는 로즈마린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지방세포 생성에 영향을 주는 스트레스 원인을 억제하고 영양 공급에 필요한 지방세포의 혈관 생성을 막아주는 효능이 있어 몸무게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때문에 깻잎을 먹으면 중년과 노년의 몸에서 지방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노안에 좋은 음식인데요. 깻잎 속에는 루테인, 지아잔틴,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망막을 구성하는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노화현상인 황반변성, 녹내장, 백내장을 예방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때문에 깻잎을 먹는 것은 시력을 유지할 수 있어 노안을 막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깻잎은 잇몸뼈나 엉덩이뼈에 골다공증으로 구멍난 뼈의 골밀도를 채워주는 음식이니 잇몸뼈 등 우리 몸의 뼈 건강을 위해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품의 효능은 개인 건강 상태나 체질에 따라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깻잎 효능을 극대화시켜 먹는 방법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노후생활에 가장 중요한 잇몸뼈와 엉덩이뼈 건강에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뼈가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